Good morning. Oh my God. 눈부셔. 세수도 안 하고 오늘은 밖에 long drive가 될 듯.
그러게.
표정 왜 그래? Oh my God. 금요일이라 차가 많이 막힙니다. 여기에는 제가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가 들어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오빠가 뭐 좀 픽업할 게 있다 그래가지고 노스밴에 있는 카메라 store에 왔는데 저는 차에서 잠깐 기다리고 카메라 store에 들어가면 전 심심하거든요. 머리색이 이게 도대체 무슨 색이 된 거지?
이렇게 되는 거야.
다음 목적지는 한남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메트로타운에 왔습니다. 너무 배고프니까 밥부터 좀 먹고. 이게 20불이야?
장난 아니야.
미쳤다, 미쳤다. 양이 많기는 하네.
오, 너무 커.
그건 엑스라지지 않아. 이제 볼일을 다 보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오빠 이제 집에 가서 뭐 할 거야?
네, 갈 거 정리하고, 네, 또 editing 해야지. 일해야지. 파이팅.
화이팅!
아, 여보 잘 다녀와.
응, 전화할게.
아, 안녕.
안녕.
짠.
Bye. 집이다.
Hello.
Hello.
갑자기 급 맑음. 초록초록 예쁘네.
초록. 나 엄청 까매.
나 탔어. 오늘따라 구스가 왜 이렇게 많냐? 원래 화장대에서 예쁘게 변하는 그 시간을 굉장히 즐겨 하는데 그래서 특별하게 갈 때는 없지만 온전히 저를 위해서 좀 예쁘게 열심히 화장을 해봤습니다. 하루하루 하나라도 제가 좋아하고 저한테 중요한 것들을 그게 큰 거든 작은 거든 살아내는 게 요즘 제 목표거든요. 오빠 한 40분 걸리네. 응, 알았어. 오늘의 OOTD는 위아래 세트로 된 치마랑 위에랑 이게 따로 되어 있는 건데 아리치아 옷이고요. 신발은 이렇게 아무것도 안 신은 것 같은 오켄폴트에서 구입을 했고요. JW 파리에서 구입을 한 가방입니다. 나 되게 알록달록하다 오늘.
그러게 오늘 되게 뭔가 알록달록하네.
배고파. Thank you.
The fish taco, tuna, chicken.
Fish, tuna, chicken.
These are mine. This is yours.
예쁘지, 꽃? 여기 잘 나와? 사진을 찍다가 오빠가 마음에 드는 렌즈를 들고 온 게 아니어서 렌즈를 갈아 끼러 집으로 잠깐 다시 가고 있습니다.
카메라를 바꿨습니다.
사진하고 비디오 많이 찍고 다시 집에 가려고 합니다.